저는 IT 분야에서 한 40년 가까이 일을 한 사람이고요. 직장 생활은 이제 KT에서 사장으로서 마치고 그 이후에는 우리나라의 여러 기관들, 정부를 비롯해서 기업들의 혁신 활동을 도와주기 위한 자문 활동 또는 강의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지내고 있고, 또 지난 한 7, 8년은, 6, 7년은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그걸 지적도 하고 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기도 하고 하면서 쭉 칼럼을 썼었는데 그 칼럼을 정리를 했습니다. 2018년에는 이렇게 스마트 경영이라고 디지털 전환의 성공 전략이다 하는 책으로 묶어서 그 칼럼을 한번 정리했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다시 최근에 몇 년 동안 그걸 모아서 대한민국 지속 성장의 나침반이다 이렇게 책을 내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 정부나 우리 문화가 전 국민이 좀 창의적으로 바뀌도록 해야 되고, 또 정부는 좀 더 유능해져야 되겠고, 기업은 신나게 뛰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세 가지로 그 영역별로 정리를 해가면서 평소에 쓴 칼럼들을 모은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목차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챕터는 삶의 방식을 우리가 바꿔야 되겠다. 우리가 요새 4차 산업혁명을 얘기하기도 하고 디지털 전환 또는 뭐 메타버스, 뭐 인공지능 많은 얘기를 하는데, 이런 큰 변화의 물결이 올 때 삶의 방식을 바꿔야 되겠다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유능한 정부를 원한다 이렇게 했고요. 세 번째는 기업이 뛰어야 나라가 산다 이렇게 제목을 모았고, 또 청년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꿈꿀 수 없도록 정책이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부자를 꿈꿀 수 없는 나라다 이런 제목을 붙여봤고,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하나의 요인으로 글로벌하게 지적하는 사항들이 노동 환경인데요. 그래서 일자리와 노동 정책을 위한 제언들을 한 것들이 있고, 또 우리가 최근에 몇 년 경험하지만 시국이 참 국민을 불편하게 한다. 어느 그 노 탤런트의 그 말을 빌려서 제가 제목을 붙였었고, 또 제가 특히 관심 갖고 있는 것들이 이제 교육인데 미래 교육을 위해서 좀 새로 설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고, 또 요새 공공과 민간의 역할에 대해서 말들이 많은데 저는 공공이 공공의 역할을 지켜야 된다. 너무 과도하게 민간의 영역을 범접하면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게 있고, 또 하나의 챕터는 혁신의 DNA를 뿌리내리게 해야 된다. 말로만 혁신, 혁신기업 얘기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혁신을 짓누르는 그런 행태가 벌어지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 챕터에는 결론적으로 인재의 육성, 발탁, 활용이 핵심이다. 그래야지 이 나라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으로 해서 10개 챕터로 책을 정리를 했습니다. 차기 대통령 또는 차기 정부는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보냐, 저한테는 좀 과분한 질문인데 제 생각에는 앞으로의 정부는 좀 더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민주적 절차에 따라서 뭔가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정부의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다. 너무 이념이나 또는 신념에 따라서 뭔가 밀어붙이는 거는 종교나 미신이죠. 국가의 대사를 신념에 의해서 밀어붙이면 안 된다. 그래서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정책들이 있다면 다시 되짚어보고 바로 잡을 수 있으면 바로 잡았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최근에 많이 언급되는 ESG, 환경이나 지속성장이나 또는 우리 사회의 지배구조에 대한 그 철학들이 있는데 그런 철학들에 따라서 행동하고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창의적이고 좀 더 혼자가 아니라 협업을 잘할 수 있는 풍토를 만들도록 했으면 좋겠다. 기업도 특히 우리나라 같이 기업의 기여도가 크면서 기업하는 사람들이 존경받지 못하고 비난의 대상이 되고 처벌의 대상이 되는 거에 대해서 저는 항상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도 이제는 좀 더 도덕적으로 바뀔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